그럼 내일까지 기다려야겠네.
참 쉽지가 않네. 제대로 탕수육. 아휴,
제대로 탕수육이 아니라 띄엄띄엄 탕수육이다. 띄엄띄엄 탕수육. 재료 따로, 소스 따로, 반죽 따로.
그러네.
생각해봤어?
아, 아직요.
꼭 내 병 때문에 떠맡는다 생각하지 말고 기회라고 생각해주면 안 될까? 나는 할 수 있을 만큼 버틸 거고 넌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거잖아. 그건 자연스러운 거야.
아직 모든 게 너무 일러요, 대표님.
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띄엄띄엄 출발하면 돼.
네? 괜찮으세요? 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지마. 회사에서 소련 피울 일 아니야.
대표님 그래도.
조금만 이러고 있으면 괜찮아.